제 아무리 문화가 진보한 선진국이라 할지라도 그 국민에게는 반드시 고유의 단점이 있기 마련이다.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국민들은 민감하게 그 단점을 포착하여 그것을 조소하기도 하고 비난하기도 하며 기뻐하는 것이다. 따라서 당신이 만약 스페인 사람이라면 스페인 국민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단점을 자각하여 그것을 교정하거나 숨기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다. 이것이야말로 처세술의 비결이라고 할 수 있다. 그렇게 하면 당신은 외국인들로부터 스페인 사람답지 않은 사람이라는 찬사를 얻고 칭찬을 들으며 명성까지도 얻게 될 것이다. 왜냐하면 사람들은 모두 뜻밖의 것을 높이 평가하기 때문이다. 이와 마찬가지로 혈통, 지위, 직업, 나이 같은 것에도 각각 고유의 결점이 있다. 이들 결점과 단점이 한 사람 속에서 하나가 되어 모여있는 경우 그야말로 쳐다볼 수도 없을 정도로 추악한 인물이 탄생하게 되는 것이다.